탄핵 청원 청문회를 둘러싼 여야 갈등이 법적 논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탄핵이 진당으로 전락했다고 주장하며 권한쟁의 심판을 예고했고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의 청문회 출석을 지속적으로 요구했습니다. 진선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청원 청문회는 명백한 불법이라며 오늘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이 선출해서 국가 원수의 지위를 부여한 대통령에 대한 대선 불복의 심리가 아직 남아있는 것 아닌가 민주당이 검사 탄핵을 추진하다 역풍을 맞자 대통령 탄핵으로 초점을 흐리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감옥 갈까 봐전전긍긍하는 마음은 알겠지만 최소한의 상식은 지키기 바랍니다. 청원을 주도한 이가 국보법 위반 등 전과 오범이라며 청문회 추진 배경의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민주당은 임성근 전 사단장 구명 로비 의혹을 밝히겠다며 청문회 증인으로 채택된 김건희 여사의 출석을 촉구했습니다. 국회 청문회에 나와서 선수하고 이로비 의혹설에 대해서 직접 답해야 할 차례입니다. 또 여당 전당대회에서 불거진 여당 내 당무기. 의혹도 김 여사가 직접 해명해야 한다며 공세. 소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총선 개입 의혹과 댓글팀 운영 의혹. 당무기. 의혹이 들불처럼 퍼지고 있습니다. 당사자인. 김건희 여사가 직접 해명하십시오. 민주당은 탄핵소추안이 발의된 검사 4명에 대한. 탄핵청문 절차도 곧 진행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통령 탄핵추진 반대청원. 동의자가 5만 명을 넘어서자 민주당 소속청청 내. 법사위원장은 해당 청원청문회를 8월 중에. 개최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